대나무와 참나무의 비밀. 안녕하세요. 하루 5분 인생 공부 시간입니다. 일본의 한 작은 마을에 두 명의 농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다케시, 다른 한 사람은 오키입니다. 둘 다 같은 날 씨앗을 심었어요. 다케시는 대나무 씨앗을, 오키는 참나무 씨앗을 말이죠. 첫 번째 해가 지나갔습니다. 오키의 참나무는 작지만 튼튼한 새싹을 틀어 올렸어요. 반면 다케시의 땅에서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다케시야, 너 정말 씨앗을 심긴 한 거야. 다케시는 씁쓸한 웃음을 지으며 대답했죠. 물론이지. 분명히 심었는데. 두 번째 해, 오키의 참나무는 더욱 무성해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감탄사를 연발했어요. 하지만 다케시의 땅은 여전히 텅 비어 있었죠. 이상하네. 씨앗이 썩은 건가? 세 번째 해, 네 번째 해가 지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키의 참나무는 이제 제법 큰 나무가 되어 그늘을 만들어주기 시작했어요. 마을 사람들은 오키를 칭찬했죠. 오키 씨는 정말 대단해. 저렇게 멋진 나무를 키우다니. 반면 다케시는 마을 사람들의 시선을 피했어요. 4년이나 됐는데 정말 아무것도 안 나오네. 다케시의 아내가 걱정스럽게 말했습니다. 여보, 다른 씨앗으로 다시 심어보는 게 어때요? 하지만 다케시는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야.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5년째 되는 해 드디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다케시의 땅에서 작은 새싹이 돋아난 거예요. 다케시는 눈물을 흘리며 외쳤어요. 나왔다. 드디어 나왔어. 하지만 정말 놀라운 일은 그 다음에 벌어졌습니다. 대나무 새싹이 나타나자마자 하루에 몇 센티미터씩 자라기 시작한 거예요. 일주일 후에는 1m, 한 달 후에는 4m, 6개월 후에는 놀랍게도 15m나 되는 거대한 대나무로 자라난 거예요. 마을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6개월 만에 저렇게 큰 나무가 될 수 있다고? 오키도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말했어요. 5년 동안 아무것도 안 나오더니 갑자기 저렇게 크게 자라다니. 다케시가 환한 미소를 지으며 설명했죠. 여러분, 대나무는 다른 나무와 달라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먼저 뿌리를 깊게 내려요. 5년 동안 땅속에서 단단한 뿌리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야 위로 자라기 시작하는 거예요. 마을의 현명한 할아버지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그렇구나. 대나무는 5년간 준비하고 6개월간 성장하는구나. 그때 젊은 마을 청년이 물었어요. 그럼 대나무는 6개월 만에 자란 건가요? 아니면 5년 반에 걸쳐 자란 건가요? 다케시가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물론 5년 반이지. 보이지 않는다고 자라지 않는 건 아니야.
그 순간 마을 사람들은 깨달았어요. 우리 인생도 대나무와 같다는 것을 말이에요. 때로는 열심히 노력해도 당장 눈에 보이는 결과가 없을 수 있어요. 친구들은 빠르게 성공하는 것처럼 보이고 우리만 뒤처지는 것 같죠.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면 언젠가는 대나무처럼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순간이 올 거예요. 스티브 잡스도 애플을 창업하고 10년간 고생했어요. 빌 게이츠도 마이크로소프트 초기에는 몇 년간 적자를 면치 못했죠. 하지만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깊은 뿌리를 내리고 있었거든요. 지금 여러분이 노력하고 있는데 결과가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절망하지 마세요. 여러분도 대나무처럼 보이지 않는 곳에서 깊은 뿌리를 내리고 있을지도 몰라요. 그 뿌리가 충분히 깊어지면 어느 순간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여러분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참나무도 아름답고 대나무도 아름다워요. 하지만 각각 자라는 방식이 다를 뿐이에요. 여러분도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고 여러분만의 속도로 성장해 가세요. 대나무가 5년을 기다렸듯이 여러분의 시간도 반드시 올 것입니다.